네, 십구 번 풀겠습니다. 농구 선수가 세 명이서 삼 점 슛 성공률입니다. A, B, C가 각각 세, 한 번씩 삼 점 슛을 던질 때 한 선수만 성공할 확률 보면요. 우선 선수가 A, B, C가 있어요. 이럴 때 성공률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항상 실패할 확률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어, A 선수가 오십 퍼센트네요. 굉장히 높네요. 그럼 실패할 확률도요, 오십 퍼센트죠. B 선수는 이십 퍼센트 성공 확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실패할 확률은 팔십 퍼센트. 실패할 확률이 훨씬 큽니다. 어, C 선수는 사십 퍼센트의 성공률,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육십 퍼센트의 서-, 실패율을 갖는 거죠. 이때 여기 중요한 단어가 있죠. 한 선수만. 근데 그 선수가 누군지는 몰라요. A일 수도 있고요. B일 수도 있고요. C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 한 선수만 A, B, C일 때요. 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 A만 성공합니다. B하고 C는 실패합니다. 두 번째 경우 A가 실패하고요. 성공하는 선수가 B인 경우죠. 세 번째 경우는 성공한 선수가 C인 경우죠. 이 세 가지를 다 해줘야 됩니다. 왜? 한 선수만 했기 때문에 그 선수가 누군지 몰라서 우리는 각각을 케이스를 나눠서 각각의 상황을 생각한 다음에 일일이 다 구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얘가 성공하죠. 지금 얘가 성공하니까 음, 그냥 오십 퍼센트 십분의 오라고 보겠습니다. 얘가 십분의 오고요. 얘는 실패해야 되겠죠? 십분의 팔의 확률로 실패하고요. 이 친구도 실패해야 돼요. 십분의 육이죠. 그러면 계산하면 천분의 오, 팔에 사십, 이백사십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는요, 음, 십분의 오로 실패를 하죠. 일단. 그리고 성공을 해야 되겠죠. 성공할 확률이 십분의 이예요. 그리고 얘는 실패할 확률이 지금, 어, 십분의 육이네요. 그러면 이 친구는 천분의 어, 오, 이십, 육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어, 이 친구 실패해야 돼요. 십분의 오고요. 얘도 실패해야 돼요. 실패할 확률이 십분의 팔입니다. 얘는 성공해야 되겠죠. 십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긴 천분의 오, 팔, 사십, 백육십이 되겠죠. 이걸 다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천분의 이백사십하고 육십 더하면 삼백, 거기서 사백육십이네요. 한 선수만, 어, 성공할 확률을 구하면 백분의 사십육인데요. 거기다 곱하기 백을 해주셔도 되고요. 음, 그냥 백분의 사십육을 계산해서 영 점 사육이라고 쓰셔도 괜찮고, 뭐 약분하셔도 괜찮고, 뭐 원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백분의 사십육 써놓고 사십육 퍼센트 쓰셔도 괜찮고요. 영 점 사육도 괜찮고, 약분해서 오십분의 이십삼 써도 괜찮고, 어떤 걸 쓰셔도 괜찮습니다. 어, 확률이고 답안지에는 오십분의 이십삼이라 나와 있으니까 그냥 오십분의 이십삼 이렇게 쓰겠습니다.